빛을 전한 사람들 백삼십일 강 내가 왕이 된다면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백성들은 왕이 그들에게 필요하다는 사실을 하나님께 요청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은 아니었지만 그들의 요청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제 신정정치에서 군주 정치 형태로 정치의 구조와 형태가 바뀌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형태가 바뀌는 일에도 역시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인도해 주셔야 되는 것이죠. 그들이 왕을 요구했지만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의 왕을 선택하실 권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또 이스라엘 사람들도 그들이 왕을 요청했지만 왕을 선택하는 일도 역시 하나님께 있는 권한이라고 그들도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권위를 존중했습니다. 그래서 베냐민 지파의 기스의 아들이 사울이 왕으로 선택되었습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나를 왕으로 선택하신다면 여러분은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장차 왕이 될 사울의 외모는 사람들이 기대하고 또 갈망하던 사람들이 자랑할 만한 그런 외모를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사무엘상 구 장 이 절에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었다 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상하고 존귀하고 혈기 왕성하고 용모가 아름답고 키가 컸던 사울. 이렇게 설명을 할 정도면 사람들로부터 얼마나 존경받고 또 우러름을 받을 만한 사람이었는지 상상할 수 있습니다. 그는 그런 사람으로 태어났습니다. 사울은 이처럼 매력적인 외모를 가지고 있었지만 그러나 내면의 지혜로운 사람으로서의 자질은 부족했습니다. 물론 모자란 것은 아니었습니다. 넉넉하질 않았다는 것입니다. 사울은 청년기에 그의 조급한 마음, 격렬한 감정, 이런 것들을 조절하는 법을 배우질 못했습니다. 또 하나님 안에서 매일 날마다 새롭게 은혜를 받고 새로운 능력을 경험하는 일, 이것도 체험하질 못했습니다. 우리로 생각하면 그는 하나님 안에서 마음이 변화되는 그와 같은 경험을 하질 못했다는 사실을 생각하게 됩니다.
사울은 그의 아버지나 집안이 아주 부유하고 또 사람들로부터 존경받는 그런 가정이었습니다. 그런 가정에 태어난 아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그래도 그 당시의 삶이 다 힘들고 어려운 형편이었죠. 그래서 그런 형편에 따라 아버지와 함께 겸손한 농부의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그 아버지가 관리하던 가축 몇 마리가 산에서 길을 잃었습니다. 사울은 종 한 사람을 데리고 그 잃어버린 가축을 찾으러 나가죠. 삼 일 동안이나 찾았지만 헛수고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사무엘의 고향인 라마에서 멀지 않은 곳 근처에 이르렀을 때 이 종이 잃어버린 가축들을 저기에 가서 사람들에게 물어보자고 제안을 합니다. 그래서 그 종은 내 손에 은 한 세겔의 사분의 일이 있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려 우리 길을 가르치게 하겠나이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돈이 좀 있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갖다가 드리고 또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 좀 들어보겠습니다. 왜 이런 말을 했냐 하면 그 당시에는 계급이나 또 직분이 높은 사람을 찾아갈 때는 빈손으로 가질 않았습니다. 존경의 표시로 작은 선물을 가지고 갔죠. 그들이 성읍에 이르렀을 때 사람들 몇몇이 나오는 것을 보고 묻습니다. 선지자가 어디 있습니까? 종교적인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선지자가 이미 도착해 있었습니다. 산당에서 이미 제사가 진행이 됐고 그리고 큰 잔치가 열릴 것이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 사무엘이 통치하던 그 시대에는 여러 변화가 있었던 시대였습니다. 이미 여호수아 이후로 땅은 다 분배받았고 정착을 했고 그리고 이방 민족과 가까이 지내면서 우상숭배가 많았고, 그러나 이 사무엘이 통치하고 봉사하던 시절에 많은 사람들이 사무엘의 봉사를 통해 하나님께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는 성막에서 드리는 봉사가 없었기 때문에 이 제사를 여기저기서 드렸어요. 그래서 이런 여러 성읍들 가운데 제사장들과 레위인의 성읍이 이런 목적으로 제사를 드리기 위해 선정이 되었습니다. 이 성읍들 중에서 높은 곳에서 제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그것을 산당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제사를 드리고 종교적인 행사를 하고 했던 것이죠. 사울은 성문에서 선지자를 만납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이스라엘의 왕으로 택함을 입을 자가 내 앞에 이를 것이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제 사무엘과 사울이 마주쳤을 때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이는 내가 네게 말한 사람이니 이가 내 백성을 통할하리라. 사울이 질문을 하죠. 선견자의 집이 어디인지 청컨대 내게 가르치소서. 그렇게 묻자 사무엘은 내가 선견자입니다 하고 대답을 합니다. 사무엘은 잃어버린 가축들을 찾았으니 안심하라고 말하면서 사울에게 잔치에 참석하기 위해 좀 머물다 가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리고는 앞으로 그가 어떤 일을 하게 될지를 그에게 알려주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온 이스라엘에 사모하는 자가 누구냐? 너와 네 아비의 온 집이 아니냐? 지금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구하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물론 사울도 알고 있었죠. 그런데 사무엘이 지금 사울에게 온 이스라엘에 사모하는 자가 누구냐? 너와 네 아비의 온 집이 아니냐 하고 이야기를 했을 때 사울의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아니, 그러면 지금 하나님께서 나를 왕으로 택하신단 말인가? 기쁜 것이 아니고 두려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사울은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며 말합니다. 나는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 아니오며 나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 모든 가족 중에 가장 미약하지 아니하니이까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말씀하시나이까? 겸손하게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무엘은 이제 모든 사람들을 다 모아 모임의 자리로 오게 하고 사울도 그곳으로 오게 합니다. 제일 좋은 자리에 사울을 앉힙니다. 그리고 그 잔치의 가장 좋은 부분을 이 사울이 참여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예배가 다 마친 다음에 사무엘은 사울에게 자기의 집에서 머물다 가라고 초청을 합니다. 그리고 그날 밤 그는 다락방에서 사울에게 앞으로 이스라엘 정부를 세울 대원칙을 그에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사울이 높은 신분을 위하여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를 이야기해 주었고 또 그는 그 준비를 위하여 돕기 위해 노력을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사울이 떠날 때 선지자인 사무엘도 그와 함께 떠납니다. 그리고 성읍을 다 지나간 다음에 종에게는 앞으로 가라고 말하고 사울에게는 잠깐 서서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기별을 받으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에 사무엘이 기름병을 취하여 사울의 머리에 붓고 입맞추어 가로되 여호와께서 네게 기름을 부으사 그 기업의 지도자를 삼지 아니하셨느냐. 하나님의 권위로 이루어졌습니다. 왕으로 부름을 받고 선택함을 받았습니다. 여기 사울의 머리에 기름을 부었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이 기름을 붓는 의식은 특별한 직책을 받은 사람에게 하던 의식이었습니다. 기름을 붓는다. 지금처럼 왕이 될 때 기름을 부었습니다. 또 제사장이 될 때 역시 기름을 부었습니다. 선지자로서 부름을 받을 때 역시 그 머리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래서 왕, 제사장, 그리고 선지자, 이 세 직책의 부름을 받은 사람에게 그것을 인정하고 임명하는 의식으로서 머리에 기름을 붓는 의식을 했던 것입니다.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된 것이죠. 그런데 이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말이 히브리어, 구약 성경이 기록된 히브리어로는 메시아라는 뜻입니다. 메시아라는 말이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이에요. 이 메시아라는 말이 신약시대에 와서 그리스어로 번역이 될 때는 크리스토스라고 번역이 됐습니다. 크리스토스. 그러니까 그리스도라는 말이나 메시아라는 말은 같은 뜻이에요. 어떤 뜻입니까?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왕이고 제사장이고 선지자였던 예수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로서 이 땅의 왕으로서 제사장으로서 선지자로서의 사명을 이 땅에서 행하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무엘이 사울에게 기름을 붓고 왕으로 임명하는 일을 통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과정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선지자는 이야기합니다. 내게는 여호와의 신이 크게 임하리니 너도 변하여 새 사람이 되리라. 이 징조가 네게 임하거든 너는 기회를 따라 행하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평범했던 사울이 기름 부음을 받고 하나님의 종으로 백성들의 왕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리고는 사무엘이 말하죠. 너에게 여호와의 신이 임할 것이다. 성령이 임할 것이다. 그러면 너도 변하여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심으로 큰 일을 이루는 사람이 될 것이다. 예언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언을 하신 것입니다. 이제 내가 앞으로 성령을 받게 될 것이고 새 사람이 될 것이고 큰 일을 하는 사람이 될 것이다. 이 일이 징조가 되어 이제 그가 돌아가는 길에 일어나게 되는데요. 거의 그의 집 변경 가까이에 이르렀을 때 잃었던 짐승들을 찾았다는 기별을 받게 됩니다. 또 사람들을 만나게 됐어요. 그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데 하나님의 신이 그에게 임했습니다. 찬양의 노래를 부르고 예언을 했습니다. 매우 유창하게 그리고 지혜롭게 말을 했습니다. 그를 알던 사람들이 사울의 이 변화된 모습을 바라보면서 기스의 아들의 당한 일이 무엇이뇨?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 하고 외치게 됩니다. 이제 사울이 선지자들과 함께 예배에 참가하고 있을 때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에게 큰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의 순결과 성결하게 하는 빛이 그의 타고난 마음, 그 타고난 마음은 어둠의 마음이었어요. 성화되지 못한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순결과 성결의 빛이 그 마음의 어둠을 비추어 주었습니다. 사울은 하나님 앞에 있는 자기 자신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깨끗하고 정결하게 되는 자기 자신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는 이제 죄와 싸우는 싸움, 사단과 대항하는 싸움을 시작하도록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싸움은 승리를 위하여 싸우는 싸움인데 자신의 힘이 아니고 전적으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힘으로 말미암아 싸워야 한다. 그 힘으로만 승리할 수 있다 라는 사실을 그는 느끼게 됐습니다. 전에는 깨닫지 못했던, 희미했던 구속의 경륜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양을 잡아 제사를 드리고 아무 죄도 없는 그 양이 내 죄를 위하여 대신 죽임을 당하고 나는 그 희생으로 말미암아 죄 용서를 경험한다. 몰랐습니다. 왜 그래야 되는지 몰랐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몰랐습니다. 그런데 이제 성령이 그에게 함께 하심으로 이 모든 구속의 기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앞으로 그가 행할 사명을 위해서, 모든 백성들을 통치할 그의 사명을 위해서 그에게 용기와 지혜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요구가 무엇인지, 그리고 자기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깨달을 수 있도록 그의 이해력을 넓혀주시고 그에게 그것을 깨닫도록 해 주셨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선택한 왕, 백성들의 요구가 있었던 그 왕, 사울이 왕으로 선택되는 이야기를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기름을 부어주셨고 성령이 그에게 임했을 때 몰랐던 기별을 깨닫게 되고 성령의 힘으로 죄와 사단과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싸움을 시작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르시고 우리에게도 성령을 부어주시고 죄와 사단과의 싸움에서 승리하도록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부르심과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마음에 깨닫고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평범했던 사울이 부름을 받았습니다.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성령을 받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평범한 삶을 살다가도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성령을 받고 사명을 받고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